자, 이 부분이 대운입니다. 자, 대운인데 이 보시면은 현재 그 51세부터 현재가 55세가 되죠. 그죠? 자, 15년이 51세니까 현재가 아마 55세가 될 겁니다. 자, 51세부터 자, 갑술 대운입니다. 그죠? 자, 갑술 대운인데 이렇게 갑경충이 되고, 그죠? 천간은 이렇게 갑경충이 되고 지지는 이렇게 진술충이 됩니다. 월지 같은 경우에는 사회궁입니다. 사회궁이다 보니까 그 직업이나 직장 아니면은 바깥에서 하는 일에서 이렇게 충이 생긴 겁니다. 충이 생기니까 직장이나 아니면 자신이 하는 일에서 상당히 애로가 생기거나 타격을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천간은 어떻습니까? 갑경충이니까 정신적으로 아니면 스트레스가 상당히 심해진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 대운 자체로는 이렇게 진술충이 돼가지고 하는 일이나 사회에서 상당히 좀 타격을 받아가지고 갈등이 심한, 자, 그런 명조가 된다 보시면 되겠죠. 자, 이런 운세 같으면 어떻습니까? 일반인 같으면은 자, 명예퇴직이나 아니면 해고 내지는 퇴사, 자, 이런 정도의 운세가 될 수 있는, 자, 그런 명조로 보시면 됩니다. 현재 이 대운 자체로서는 상당히 안 좋은 대운에 와 있다. 언제부터? 51세부터 60세까지, 그죠? 자, 60세까지. 현재 갑술 대운인데 상당히 안 좋은 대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그 연운 같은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건 이따가 다시 한번 보기로 하고요. 여기서는 월운부터 한번 보기로 하죠. 현재 이달이 9월 4일입니다. 월운으로 현재 여기죠, 그죠? 계유월인데 명리학에서는 음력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요, 절기력을 사용합니다. 절기력을 사용하다 보니까 절기가 바뀌어야만이 달이 바뀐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9월 8일이 백로네요. 이 백로 때부터 계유월에 속하니까 현재는 임신월입니다. 임신월이니까 어떻습니까? 인, 사, 신, 삼형살이 됩니다. 이렇게 삼형살이 되는 때는 하는 일에서 상당히 좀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이렇게 그 형살이 작동하면은 자신이 형권을 쥐게 되거나 또 자신이 형의 집행을 받기도 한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법무부 장관 후보자니까 어떻습니까? 법무부 장관이면은 형권의 최고 수장입니다. 그렇게 형권을 쥘 수도 있겠지만 또 반대로 또 자신이 그 형의 집행을 받을 수도 있는, 자, 그런 입장이 이 삼형살입니다. 이렇게 삼형살이 지금 현재 와가 있는데 상당히 좀 신경이 쓰이는, 자, 그런 시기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어떻습니까? 법무부 장관이 되면은 형권을 쥐게 되고 만약에 못 되면은 형을 받을 수도 있는 상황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번에 이 임명권은 상당히 참 도박성이 좀 강한 자, 이런 기분도 느껴지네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일운을 한번 잠깐 보기로 하죠. 자, 이 부분이 일운입니다. 현재 오늘 날짜가 9월 4일인데 날짜가 다 지났네요. 자, 9월 4일이고, 그 다음에 5일날도 운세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 다음 6일, 7일은 보편적으로 운세가 괜찮은 폭이에요. 그 다음에 이 8일날이 또 가장 문제가 되는 날로 보입니다. 이 8일날이 보시면은 요 신금하고 원국 연간에 있는 사화하고, 그죠? 사화하고 원국에 있는 인목하고 요렇게 또 인사신이 됩니다. 요렇게 또 인사신이 돼가 역시 또 이렇게 삼형살이 됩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월운이 삼형살에 오늘까지 또 삼형살이 걸립니다. 상당히 좀 문제가 좀 심각한 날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날이 가장 조국 후보자한테는 관건이 되는 그런 운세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개략적으로 캡처해 놓은 거 갖고 한번 봤고요. 자, 이번에는 플러스 운세력으로 직접 한번 확인해 보기로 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어떻습니까? 아까 여기 대운이 상당히 안 좋다고 그랬죠. 그죠? 여기 어떻습니까? 여기 갑경충, 그죠? 여기 진술충. 자, 운세력에서는 어떻게, 운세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면은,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보죠. 보시면은 대운이 상당히 안 좋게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세운 말씀을 드렸죠. 현재 2019년이죠. 그죠? 2019년도 세운인데, 세운은 이렇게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자, 세운은 괜찮게 나오죠. 그죠? 자, 이렇게 세운은 보편적으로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월운을 아까 조금 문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월운인데 이 월운이 여기 보시면은 이날에 절입 시간이 지나야만이 달이 바뀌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달이 바뀌는 8일 이후에는 계유월이 되는데 그 전까지는 임신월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보시면은 아까 4일, 5일 안 좋다고 그랬죠. 그죠? 자, 4일날 이렇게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이분이 월운이죠. 그죠? 이렇게 임신월로 나옵니다. 임신월로 나오고, 자, 현재가 갑진일이죠. 그죠? 자, 갑진일인데 이렇게 대흉으로 되어 있고 월운도 대흉입니다. 상당히 안 좋은 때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5일은 어떻습니까? 5일도 역시 마찬가지죠. 자, 5일도 인사형이 됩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인사형이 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안 좋은 때고, 그 다음에 자, 6일 날은 어떻습니까? 자, 길로 나오죠.
7일 날은요. 자, 여기 또 길로 나오죠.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8일 날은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역시 대흉으로 나옵니다. 이 8일 날이 다시 이렇게 삼형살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삼형살이. 이래서 이 8일 날이 상당히 관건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렇게 보시고 다음 달은 어떻습니까? 자, 9월 달은 임신월은 그렇다 치고, 자, 9월 달은 자, 9월 8일 이후죠. 그죠? 자, 흉이 대흉에서 소흉으로 바뀌네. 그죠? 그 이달만 넘어가면은 9월 8일 이후가 되면은 그나마도 운세가 조금 호전될 수도 있겠다 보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9월 8일이 가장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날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 다음 9월 9일 날은 어떻습니까? 자, 9월 9일 날 보면은 자, 9일 날도 역시 운세는 좋지 못합니다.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9월 9일 날 보시면은 현재 이운세죠. 그죠? 이운세니까 자, 천간이 기신이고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되겠네. 이렇게 놓고 보시면은 자, 천간이 기신이고, 그죠? 여기 자, 천간이 이렇게 기신이고 기신이죠. 그죠? 천간이 기신이고 그 다음에 지지는 어떻습니까? 자, 인유 원진이 되죠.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또 원진이 이렇게 걸리죠. 이날도 상당히 안 좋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9월 9일 날, 그죠? 10일 날부터는 자, 흉이 조금씩 줄어들죠. 그죠? 자, 11일 날은 자, 이제 길로는 바뀌네. 그죠? 결국은 아마 8일 날이 가장 고비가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월운도 이달이 상당히 조금 안 좋고 다음 달에는 조금 풀리는데 그 다음 달은 어떻습니까? 10월 달에는 다시 또 대흉으로 바뀌네. 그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달 고비가 좀 넘어가고 다음 달 조금 하더라도 그 다음 달에도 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조국 후보자의 그 법무부 장관 되고 안 되고는 우리 서민들하고는 크게 관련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부분보다도 이렇게 자신의 운세를 어떻게 따져볼 수 있는지 이번에 이 명조풀이를 통해 가지고 자신의 운세를 이런 식으로 대입하는 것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놓고 보셔도 어떻습니까? 이렇게 붉은색 된 부분들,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이 부분은 크로바 된 부분이 있죠. 그죠? 이 부분은 천을귀인이라 가지고 상당히 좀 도움을 받는 그런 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붉은색 부분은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그런 시기다 보시면 되고요. 얼른 한눈에 보셔도 어떤 운세가 상당히 안 좋은지 눈에 좀 들어오죠. 그죠? 자신의 운세 조금 궁금하실 때는 이렇게 가늠해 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사주 플러스의 그 모든 프로그램이나 자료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담 없이 방문하셔가지고 다른 분들하고 의견도 나누시고 또 답답한 일 있으면은 다른 분들하고 소통도 하시면서 잘 풀어나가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